목재를 얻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미리 만들면 어쨌든 좋아요. 왜냐면 목재 수급이 되기 때문에 다음에 가져올 때 잡동사니만 열라 들고 오면 되거든요. 아마 맞을 거예요. 제가 기억으로 하면 저 아마 이렇게 플레이를 했던 것 같아요. 자, 도끼가 만들어지니까 이렇게 막 뭔가 생겼어요. 이렇게 깰 수 있는 게. 이런 거 깨면 이제 목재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맞네, 맞네. 깨, 깰 수 있습니다, 이거. 깨면 뭔가 나와요. 그리고 이렇게 하면 나오는 거였나? 아, 목재 일곱 개 나왔네요. 목재 일곱 개랑 그 다음 땔감 네 개. 어, 이거 맞아요. 맞아, 맞아. 와, 이거 기억이 다 나는구나. 그래도 안 한 지 사 년 됐는데도 기억이 나네요. 근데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실 만한 게임이에요. 이게 제가 지금 다 알고 있어서 이 정도지 아무것도 모를 때 하면요 진짜 개고생합니다. 처음부터. 아마 이거 일주일도 못 가요. 진짜로. 장담하는데 일주일도 못 갑니다. 이거 게임 칠 일도 못 간다고요. 진짜야. 어려워요 이 게임. 그리고 재밌습니다. 어, 이게 파밍, 파밍하는 재미가 있어요. 아, 알아요? 음, 안다 그러니까 좀 그러네. 음, 뭔가 내 자랑한 것 같잖아. 어, 맞습니다. 제 자랑한 거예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어, 이러면 이제 벌써 목재가 스물여덟 개가 됐어요. 이러면 목재 걱정 처음에 안 해도 된다고. 처음에. 물론 나중에 가면 이제 목재가 이거보다 훨씬 많이 필요하고 합니다. 하지만 지금은 필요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가 먼저 만들 걸 빨리 만들 수 있다. 뭐 이런 느낌이죠, 약간. 봐봐, 목재가 벌써 삼십팔 개예요. 그러면 이제 가져올 게 다음에 이거랑 기계 부품이랑 어? 또 뭐야? 어, 뭐, 하여튼 잡동사니만 좀 많이 들고 오면 돼요. 그리고 이것도 겨울이라는 게 존재해서 아마 제가 알기로 그 겨울에는 또 신경 쓸 게 몇 개 있, 있습니다. 이게 그리고 그런 말도 있어요. 이 문을 열고 다니잖아요. 그럼 밤이 됐을 때 애들이 침략해올 가능성이 더 많대요. 그런 말도 있었어요. 네. 아, 잘은 모르겠습니다. 그게 팩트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는데 그런 말이 있었어요. 이번엔 다른 데를 갈 거예요. 왜냐면 여기 이제 더 이상 남은 잡동사니가 없기 때문에 경계하고, 이번에 매우 많은 재료 여기로 갈까요?
불법 주택으로 가서 여기도 이제 이게 보시면 밑에 위험 이런 게 있고 아니면은 뭐 주의 이런 게 있고 아무것도 없어, 아무것도 없는 거거든요. 아무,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. 가자. 뭐야, 내 거 왜 톱만 들고 가죠? 아, 비 온다. 비 오면 뭔가 있습니까? 아무것도 없습니다. 예, 아무것도 없어요. 일단은 여기다가 좀 다 떨어뜨려 놓죠. 백팩 눌러서 이거 아마 다 버릴 수가 있을, 어, 못 버리는 줄 알았네. 깜짝이야. 다 버려놓고 이렇게 아마 일로 올라가서 이런 템들도 먹을 수 있다는 거. 그 다음에 이 문이 잠겼어요. 이쪽에서 못 열고 이쪽에서 열 수 있어요. 아니네요. 죄송합니다. 착각 오졌네요. 네. 아는 척 좀 그랬네요. 예. 일단 여기도 뭐 이제 그렇게 주의해야 될 게 없기 때문에 뛰어다녀도 될 거예요. 잡동사니 많아. 좋아. 아, 이런, 이런 집 너무 좋아요. 사랑스러워요. 정말 이런 집만 있었으면 좋겠어. 왜냐면 저거 잡동사니 때문에 진짜 고생 정말 많이 하거든요. 머리를 많이 써야 돼. 그래서 내가 뭘 먼저 만들까를 정말 고민, 고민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. 근데 그런 생각을 덜어주잖아. 아, 나 이거 그냥 완전 교육방송이잖아 이거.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잘하잖아요. 하지만 여러분, 방심은 금물입니다. 이 게임 진짜 방심하면 쿡 가요. 이렇게 문 열어놓고. 와, 좋아. 많아 재료. 반대쪽에서 열어야 된다. 왜 여기 집이 거기가 막혀 있는 거야? 여기 아마 사람이 있을 거예요. 제가 알기로 사람이 있어요. 사람이 있어도 당황하지 마세요. 내가 이긴다는 마음을 가지고 당황하시, 아, 당황해야 됩니다. 맞아. 무기를 들고 있는 애들이 꽤 있기 때문에.
맞아요, 맞아요. 총을 들고 다녔어야 돼. 총 막 들고 있는 애들도 있고 막 이상한 애들, 별별 애들이 다 있어요. 그래가지고 굉장히 이게 당황하셔야 돼요. 만약 사람 만나면 당황부터 하셔야 돼요. 네, 맞아요, 맞아요. 생각해보니까 그랬어. 이게 당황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막 총 맞고 애들 막 부상당하고 이러면 내 또 약이 나가거든요. 이게 약이 비싼 재료이기 때문에 함부로 쓰면 안 돼요. 그래서 내가 아까워서 막 애들 막 다쳤는데도 주지도 못하고 막 마음이 얼마나 아픈지 아세요. 재료가 아까워서. 물론 사람이 다치는 것도 아깝지만 그때 아마 제가 처음에 이거 엔딩 봤을 때 한 명밖에 못 살렸습니다. 두 명이 죽었어요. 저격, 저격수 있는 데인데 저격수 있는 데서 맞아 죽었어요. 네, 좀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맞아 죽었습니다. 총 맞아서. 아, 이게 이제 어? 이런 거 보셔야 돼요. 저런 거 보다 보면은 막 보상도 주고 그럽니다. 저기 저기 노숙자 보이네요. 저기. 어, 저 친구가 아마 네, 저를 건들진 않을 거예요. 왜냐면 여기 주위나 위험 문구가 없었기 때문에 저 친구가 저를 죽이는 일은 없을 겁니다. 하지만 뭔가 이렇게 말할 게 있어서 오는 거거든요. 뭔데? 정말 배고파. 날 좀 도와주겠나? 아, 무, 아, 밥 달라고? 아, 다음에 줄게. 아, 밥 달라는 거거든요. 저기 이제 고기 같은 거 하나 달라는 건데 나중에 고기 한번 가져와서 주죠. 이게 착한 일을 하면 애들의 이제 기분 같은 게 있어요. 만족감 같은 게 올라가. 그래서 해주는 게 좋아요. 해달라는 거는 무조건 해주는 게 좋아요. 애들 기분이 좋아지는 거에 따라서 이게 근데 정말 커요. 그 기분 좋아지는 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 우울해가지고 막 죽는다니까? 진짜예요. 캐릭터들이 우울하면 죽어요. 막 애들끼리 싸우고, 그러니까 지네 막 생존자끼리 싸우고 막 그래요. 그래서 이게 만족감을 주면 좋아요. 하여튼 좋아요. 네. 아, 잠깐만. 다음에 드릴게요. 아저씨 따라오지 마세요. 저 지금 파밍해야 되거든요. 근데 이게 하루 지난 건 막 이러면 저게 퀘스트가 사라질 때가 있어요. 저 친구가 이제 막 눈이 획 돌아서 아닌가? 그런 건 없나? 하여튼 막 사라집니다. 이 친구가 막 사라지고 막 그래요. 아, 밥 줄게. 좀만 있어봐. 며칠 내에 죽고 말 거야. 저런 거 보면 이제 바로 다음날에 막 오고 막 그래야 돼요.
아, 죽이진 않을 테니까 알았어. 좀만 있어봐. 알았어, 음식 갖다 줄게. 좀만 있어봐. 아, 이 친구 계속 따라다니네 이거. 좀만 있어보라고요. 귀찮게 하면 안 준다. 어? 아주 그냥 그냥 확 버리고 갈 거야. 거의 풀파밍이야. 더는 귀찮게 하지 않을게. 아, 미안해. 내 얘기를 들었나봐요. 아유. 아니, 그런 소리는 아니었어. 아니야, 아니야. 내 다음에 꼭 먹을 거 가져올게. 어. 아, 이게 꼭 사람 마음을 좀 가지고 논다니까? 어떻게 알았지? 내가 그런 생각하는 거? 어, 이 참 대단한 아이야. 어, <laughs> 내가 귀찮다고 한 거 들었나봐. 어이, 괜히 찔리잖아. 내 이거 많이 챙겨가고. 자, 요 정도에다가 기계 부품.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어... 지금 뭐 그렇게 굳이 가져갈 게 없는데? 더 가져가 이거 그러면. 가자. 이렇게 하고 이제 가시면 됩니다. 아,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 아, 근데 나 저 배가 너무 고파요. 똥티슈님도 아까 어제 오셨었는데 저번에. 어서 오세요. 또 뵙네요. 네. 제가 기억 못할 줄 알았죠. 아, 죄송합니다. 아니면 어떡해 이러고다가. 음. 만두요? 아, 근데 지금 방송하다 먹기가 좀 그러네. 아, 이렇게 멘탈이 이렇게 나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. 이게 지금 멘탈이 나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. 제가 이제 밥을 갖다 줘야 됩니다. 이게 멘탈이 나가고 있다는 뜻이에요. 지금 이게 다른 애들도 어? 그 배고픈 남자 신세를 면치 못하고 이런 멘탈 나가고 있는 거야 지금. 밥을 잘 먹어야 된다고 나한테 강요하면서. 자, 지금 일단 만들 수 있는 걸 좀 더 만듭시다. 지금 많이 가져왔으니까 아마 뭔가를 더 만들 수 있을 거예요. 오케이, 오케이. 밥 하나 갖다 줄게요. 네. 그리고 지금 만들 게 아마 음... 뭐 만들까요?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 또 뭔가 나오거든요. 업그레이드부터 하죠. 네가 업그레이드하고, 아니다, 네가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없지. 브루노 네가 일어나. 파브리가, 마르코 넌 쉬어. 파브리가 일로 와서 자고, 브루노가 일을 해. 왜냐면 얘는 피곤함이 없기 때문에 얘가 일을 하는 게 맞아요.
뭐 할라 했죠? 업그레이드. 잠깐 만두 좀 가져올게요. 만드는 동안. 배가 너무 고파. 아, 네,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왔는데 문 밖에 누가 왔대요. 이러면 이제 빨리 나가보세요. 문 밖에 누가 왔어요. 제발 도와주세요. 어머니가 편찮아요. 저희 좀 도와주세요. 보통 이런 이제 이벤트가 뜨는데 이게 필요하다는데 줄 수가 없는 상황에 어떻게 합니까? 그렇지 않습니까? 어머니가 어? 죽고 말 거래. 아니, 이렇게 플레이어의 멘탈을 깬다니까? 지네 멘탈도 내가 신경 써야 되는데 내 멘탈을 깨요. 이렇게 다음 기회로 미루죠 하면은 괜찮을 거야. 거절은 하지 않았으니까 하면서 가요. 그리고 다음에 준다는 얘기니까 나는 저 약을 두 개를 챙겨놔야 됩니다. 저는. 아니면 내가 지네 엄마를 죽인 놈이 돼버리니까 어떡합니까? 너무하다니까 이 게임이. 여러분 쩝쩝 소리 좀 들리면 죄송합니다만 좀 먹어야겠어요. 배가 너무 고프기 때문에. 음, 맛있겠다. 배고픈 게 이렇게 두렵습니다. 음? 먹어야 돼요. 뭘 만들어 볼까요? 일단은 지금 뭐 그렇게 신경 쓸 건 없고, 음, 기껏 해봐야 뭐 허브나 뭐 만들어서 팔면 되거든요. 이런 거. 이거 두 개 만들까? 뭐야, 와, 목재 진짜 많이 드네. 일단 요거부터 만들어봐.
마르코는 지금 좀 아프니까 자게 냅두고. 음, 맞아 맞아. 이게 이렇게 만들어서 팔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냐, 알코올. 아, 알코올은요, 자, 밀주 증류기를 만들어야 돼. 이거. 그리고 이거를 밥 가져왔어요. 저도 만두 먹고 있습니다. 아, 배가 너무 고파. 아니다, 잠깐만. 브루노 일로 와봐. 밥하고 누워. 아, 조리대를 업그레이드 하면은 제가 뭐 음식 재료가 늘고 그럴 줄 알았는데 들어가는 장작 개수를 줄여줍니다. 하면 좋죠? 최대한 빨리 기어 구해와가지고, 기어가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. 이거 설치할 거예요. 이게 이제 제가 알기로 미끼를 넣으면 고기 하나 넣어서 한 며칠 있으면 고기가 두 개가 생깁니다. 쥐고기죠, 쥐고기. 지금 그 쥐라도 먹어야겠습니다. 네. 음? 굉장히 참혹함이 쥐고기를 먹는다는 거에서 벌써 느껴지지 않나요? 끝냅시다. 음. 음. 새로운 것이 많이 생겼어요. 근데 이 친구네 밥 주러 가겠습니다. 밥 주면은 우리 애들 멘탈 올라가는 거 보여드릴게요.
고기 하나 들고 가고. 지금 챙겨야 될 게 이 기어. 기어 많이 챙겨야 돼요. 기억하고 출발. 친구야! 노숙자 아저씨, 저희가 밥을 들고 왔어요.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네 하면서 우리 멘탈이 끝나고 뜨나? 어? 자네가 흥미로워할 만한 걸 가지고 있다네. 네, 보여주도록 하지. 따라오게. 나한테 뭘 준다고? 여러분, 착한 일은 꼭 하셔야 됩니다. 뭔가 준다네? 어, 이런 경우, 이런 것도 있었어요? 없는데, 폰에는? 폰에는 이런 거 없어요. 여기 한번 보게. 저 뒤에 좋은 게 있다네. 와, 알코올 줬어! 어, 고마워. 야, 밥 한 번 더 주면 또 뭐 줄 거냐? 뭐야, 이런 것도 줘? 어, 아, 이런 것도 있었네요. 처음 알았네요. 어. 우리 애들 멘탈 올라가는 거 보여주려다가 착한 일 하니까 이런 것도 없네. 일단 이거 지금 잡동사니보다는 이거 기어 많이 챙겨야 되거든요. 그다음에 밀주 만들 때 이게 필요해요. 설탕 열 개씩 들고 가고. 아, 우리 애들은 담배 피고 그런 애들 없어. 음. 복제 더 가져가. 이렇게 가죠. 아, 착한 일 하니까 이게 보상을 받았어요, 지금. 저런 이벤트는 처음 보네요. 이제 의약품을 구비해놔야 돼요. 공습 받았니? 아, 오늘 밤은 조용했습니다. 하벌이 조금 불편한 것을 느끼는 것처럼 보입니다. 왜? 멘탈이 좋아진 게 아니라 왜 불편함을 느껴? 왜? 불쌍한 사람. 난 왜 마르코가 그에게 음식을 줄 수 없었는지밖에 이해가 돼. 뭔 소리야? 불편함을 느낀 게 아니라 만족했어?
아, 잠깐만. 좋아하는 거죠? 근데 지금 그런 걸 신경 먼저 쓸 때가 아니었네. 우리 애들도 먹을 게 없어요. 생각해보니까 그러네. 지금 다른 사람 챙길 때가 아니고 우리 애들 먼저 챙겨야겠는데요. 아, 근데 이게 지금 아니야. 붕대 만들어. 이제 붕대 만들어야 돼. 우리가 의약품을 줄 때가 아니거든요. 농장! 농장 빨리 만들면 좋죠. 붕대 만들었어요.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음... 일단 이거 막을까요? 이걸 막아야 어 침략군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이거 만들자. 농장은 지금 못 만들 거예요. 재료가 없어. 저 기어가 있어야 만드는데. 아, 이 꼬마도 또 왔네. 아, 의약품 없는데. 아까 의약품 달래던 꼬마들이거든요. 우리 애들 멘탈 나가겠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니, 없어서 그래. 버리지 않을 거라 생각했대. 이러면 우리 애들 멘탈이 나갑니다. 미안하다. 아, 그렇게 멘탈이 깨지진 않았네요. 왜냐면 우리가 줄 수 있는 약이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. 있었는데 거절하면은 큰일 나거든요. 다행이다. 음. 아, 다행이야, 다행이야. 멘탈 아직 안 나갔어. 좋아요. 이제 뭘 할 거냐면 별로 할 거 없어요. 종료할까요? 일단 여기 이제 더 이상 안 가도 돼요. 이 포격당한 집을 가가지고 있는 거 다 챙겨올게요. 아, 만두 두 개 먹었더니 식욕이 돌아, 돌아서 그런가 더 배고프네. 큰일 났다. 일단은 여기에 지금 약이 있었네. 하나. 약 두 개, 두 개 필요하다 했었으니까 어쩔 수 없어. 미안해. 어, 줄 수 있었으면 줬을 텐데. 아유, 없는 걸 어떡해. 어, 뭐 안 주고 싶었던 것도 아니고 주고 싶었는데. 여기 기어 없나? 두 개밖에 없네. 아, 이거 괜히 왔는데 이러면. 일단 밀주 들고 가죠. 허브도 들고 가. 저거 허브도 꽤나 비쌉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챙기고 이것도 가져갈까요? 나머지 그렇게 뭐 필요 없어. 좋아요. 이렇게 하고 이제 잠시만 커피 좀 가져올게요. 착한 일을 했다고 맴매 맞았네. 우린 공습을 받았습니다 라고 떴죠? 아무도 다치지 않았대요. 어, 좋아.
자, 이제 지금 있는 걸로 또 뭘 만들어야 되는데, 어, 이제 우리 먹을 거 지금 못 챙기면 큰일 난다. 먹을 거 챙겨야 돼요. <clears throat> 거래하는 애 오면 먹을 거부터 챙길게요. 거래하는 애가 근데 오늘 올, 올려나? 안 올 수도 있거든요. 이걸 지금 만들면? 아니야. 저거 지금 만들면 안 돼요. 아, 거래하는 애가 빨리 와야 돼요. 지금 우리 없는 게 너무 많아요. 오늘 왔으면 좋겠다. 오늘 왔으면 좋겠어요. 안 오면 큰일 나거든요. 일단 물도 좀 더 만들고, 필터가 있어야 물을 만들 수 있거든요. 아무도 안 오니? 제발.